강원도 강릉 안반데기 고랭지 배추밭에 출하를 앞둔 여름 배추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화전민 정착촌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되었던 고랭지 배추는 처음에는 불배추로 불렸었지만 강원도의 시원한 기후와 품종 개량을 통해 근래에는 금배추라 불리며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일 도 이상 지금 평균 기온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 배추 농사 짓는데 각종 병해충이라든가 작물이 적응하기가 상당히 이게 힘들어요, 사실은. 칠월 달에 이 폭염이 오고 팔, 구월에 이제 우기가 오니까 계속 비가 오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뿌리가 아예 이제 썩는 이런 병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같은 팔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에서는 탐스러운 아오리 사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특산물이었던 사과가 이제는 강원도에서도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강원도에도 이제 사과가 시작될 것 같다는 전제하에 시작을 했고요. 어, 지금은 강원도가 전국에서 사과 주산지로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사과 단맛이 상당히 강하고요. 해가 잘 비춰지기 때문에 인공적으로 색을 내는 게 아니라 사과의 천연적인 색상이 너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를 이대로 방치한다면 우리의 밥상에 배추는 사라지고 사과는 고급 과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뭐 기후변화와 같은 환경 문제의 피해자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 잘 생각해 보시면은 내가 이러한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하는 원인 제공자 혹은 가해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뀌어서 세상을 지금보다 낫게 만들 수 있다면은 그게 가장 빠른 일이에요. 그래서 나 스스로 먼저 해야 된다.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실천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